엄마한테 10시간 잔소리 듣기 아니면 푸르미한테 10시간 아이유 잔소리 듣기. 3, 2, 1, 땡! 아, 그러니까 3초 안에 대답했어야지.
아이, 푸르마, 질문이 너무 어렵잖아. 아이, 푸들아, 나랑 놀자. 에이씨, 안 나오네. 어? 내가 좋아하는 둥글이다. 어, 둥글아.
푸지마, 너는 애가 맨날 그렇게 핸드폰만 만지고 있으면 어떡하니?
아, 둥글 전화 왔잖아.
아이, 그래도 할 말은 해야지. 맨날 그렇게 핸드폰을 쥐고 있으니까 몸에 열, 전자파도 나오고 몸에 열도 나고 안 좋아요.
엄마 진짜로.
그래도 할 말은 해야지.
우와.
푸지마, 너는 라면 먹을 때 김치도 먹고 그래야지. 그리고 엄마가 저번에 한 번 먹을 때 100번씩 씹어 먹으라고 그랬어, 안 그랬어?
아이, 엄마, 밥 먹을 때 대도 한 군데 있는데 잔소리 좀 그만해.
아이, 걱정되니까 그치.
아, 이게 입으로 들어가는 거야, 코로 들어가는 거야?
아유, 진짜.
아, 시원하다.
푸지마! 엄마가 화장지 좀 적당히 쓰라 그랬지. 맨날 그거 변기 속에 넣으니까 변기 막히고, 어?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먹고.